네, 네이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삿갓입니다. 자, 오늘 이 네이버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현재 시간 9월 7일 일요일이죠. 일요일 오후 7시 35분 지나서고 있고요. 저 요즘 좀 선선해졌던데 오늘은 출근하면서 보니까 좀 덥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댁에서 좀 건강하게 푹 쉬고 남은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주 통틀어서 좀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그래도 우리 네이버 주주분들은 이 두 달가량 지속된 하락으로 좀 단기 상승을 해도 이 불안함 좀 잊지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내일장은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꼭 집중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께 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네이버가 끝난 거다, 이제 절대 못 오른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틀린 겁니다. 자, 지금은 오히려 앞으로가 기대가 되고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이버 주가에 대한 제가 어떤 관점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아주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께서 지금이라도 조금 올랐으니까 이 손절을 해야 되냐 아니면 버텨야 되냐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 저 역시 투자자로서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어서 이 수급적인 부분까지 오늘 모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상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우리 네이버 주주분들을 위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까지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꼭 마지막까지 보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 수급부터 한번 보실게요. 수급을 한번 보시면 자, 금요일 상승을 만들어낸 주체는 이 기관의 큰 매수세였고 그리고 이번 주 5거래 연속 큰 양봉을 만들어낸 주체까지 모두 이 기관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럴 때 이 기관의 좀 매매 동향을 보면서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잘 대응만 할 수 있다면 훨씬 큰 이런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물론 주의해야 될 부분은 있어요. 이 외인이 이렇게 큰 매도죠. 이런 매도를 했을 경우에 따라 나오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이 투매에 항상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의도적인 매도량에 절대 넘어가선 안 되겠죠. 자, 이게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를 교란시키기 위한 이 전술적 매도라는 거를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런 말씀 드릴 때 덧붙이는 말이 있는데 외국계 증권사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죠. 자, 금요일 동향 한번 보실게요. 9월 5일 동향 보시면 자, 주요 증권사들이 아주 균형을 잘 이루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증권사 중에 이 메릴린치 어떤 증권사죠? 공매도 대량 보유자입니다. 그리고 이 단기 수익 노리는 투자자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급등이 나오면은 우리 투자자들의 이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 메릴린치 같은 외국계 증권사의 매매는 주가를 크게 밀어내리는 이런 역할을 하진 않습니다. 그럼 무슨 역할을 하냐?
단기 가격대를 만들어 놓고 위아래로 거래를 반복을 해요. 그러다가 한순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전략을 쓴다는 거죠. 자, 중요한 건 단기 매도세를 활용하는 이런 증권사 움직임에 우리는 흔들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을 종합을 해보자면, 자, 내일 월요일 9월 8일 오전장부터 외인들과 기관들이 움직이면서 분명한 이 방향성을 이제 만들어낼 겁니다. 자, 내일 월요일부터 변동성을 만드는 게 목표라는 거죠. 그래서 방향성이 잡히는 날이 될 텐데 그 순간의 방향성으로 인해 이런 등락이 반복이 되고 우리는 이거를 이용을 해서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일명 외인과 기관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외인과 기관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왜 너는 올라갈 때 팔으래? 왜 내려갔을 때 사래? 이거 뭐 보통 미친 게 아니죠. 자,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결국엔 이게 돈이 된다는 거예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제가 이거 귀신같이 찾아내거든요. 그래서 매일같이 제가 이 수급량, 거래량, RSI, MACD, 이평선 배열, 매물대, 뉴스, 재료, 증권사 목표가 전부 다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제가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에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상승할 때 어떤 종목이든 뭐든 같아요. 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이런 N자형 파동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저점 매수와 이 고점 매도 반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기 저점과 고점이 3% 수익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남들이 3% 벌 때 우리는 이런 매매를 반복적으로 해서 총 몇 퍼센트? 15%에서 20%까지 벌어갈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 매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통해서 거의 5배에서 7배까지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남들이 20% 벌 때 우리는 이 100에서 150%까지 벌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실시간 방송에서 타점을 잡고 여러분들께 뭐 드리고 있죠? 이 신호 드리고 있잖아요. 항상 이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거나 이 수익성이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꼭 계세요. 그러고 나서 뭐 신호를 못 봤다, 뭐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신호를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이 중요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있잖아요. 이거를 방송이 아닌 여러분들께 뭐로 드리냐, 이 문자로 제가 이제 다이렉트로 드릴 겁니다. 제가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상단에 이제 보이실 텐데, 자, 010-8675-5066 이 번호 보이시죠? 자, 여기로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인 거 제가 확인은 해야 되니까 오늘 알려드린 이 네이버라고 그냥 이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제 휴대폰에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사인까지 제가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좀 맛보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보이는 010-8675-5066 여기로 이 네이버라고 딱 보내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여러분들께 모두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이 문자는 제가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들 뭐 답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저한테 어제도 답장 많이 해주셨는데 그럼 제가 괜히 헷갈려서 이 누락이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어제 누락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다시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익이 난다면은 이 수익성 인증 이거 문자로 주시는 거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제가 영상 찍는데 도움도 되고 제가 성취감도 느끼는 부분이니까 괜찮은데, 뭐 대신에 뭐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거는 제가 진짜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대가 바라고 이 영상 찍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은 모두 아실 텐데 무조건 무료라는 겁니다. 자, 제가 바라는 거 그냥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면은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께서 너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뭐 혼자 해먹지 왜 남 퍼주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뭐 맞는 말씀이세요. 뭐 저 혼자 해서 돈 벌면 됩니다. 근데 이게 옛날 장도 그랬지만 요즘 장이 좀 특히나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라도 혼자 하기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주식으로 좀 큰 빚이 있었거든요. 한 2억 정도 있었는데 이게 마이너스로 가니까 굉장히 큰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좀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어요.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계시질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서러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공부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벌써 한 7년 전이죠. 그때 도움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겁니다. 자, 인생을 살면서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의 이 동료가 되어드리고 할 테니까 저한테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특별한 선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렸던 네이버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계실 텐데 추가로 알아두고 계시면 좋은 종목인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특별한 선물은 아직 오르지 않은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 가져왔는데요. 최근 SMR이라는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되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도 100조 가까운 이 금액을 투자한다고 하죠. 근데 21세기 최고의 산업이라는 AI에도 이 원전이 동반자로 함께한다고 합니다.
AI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AI 없이는 못 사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AI는 미친 듯이 전기를 먹죠. 이 때문에 전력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죠? 이 데이터 센터 증설 경쟁에 도입했고, 문제는 전기입니다. 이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고 밤엔 쓸 수 없잖아요. 근데 AI는 24시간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눈 돌린 곳이 이 SMR이죠. 하지만 SMR은 그리고 AI는 뜨겁고 원자로는 더 뜨겁습니다. 자, 이걸 식히지 못하면 멈추겠죠. 결국 원전과 AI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열처리 기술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이 AI 관련주, AI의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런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종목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자, 최근 이 관련된 뉴스 한번 살펴보면, 자, AI 시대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략화 시급하다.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에 차세대 SMR이 필요하다. 뭐 LG전자 AI 데이터 센터의 액체 냉각 상용화, 그리고 에퀴닉스 AI 시대 데이터 센터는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서 액체 냉각 도입 필요하다. 뭐 이런 뉴스들이 보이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AI나 이 SMR 이런 종목들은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1000%, 이 1000% 가까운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이 냉각 기술을 소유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자, 과거 아주 큰 거래량으로 이렇게 공격적인 매집을 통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죠. 자, 그 후에 개인들의 심리를 교란시키는 이 과대 낙폭, 이 과대 낙폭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약간의 횡보를 통해서, 이 부분이죠. 약간의 횡보를 통해서 개인들의 남는 물량을 정리하고 다시 한번 약간의 매수세로, 이 부분이죠. 약간의 매수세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 보입니다. 자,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또 한번 개미들의 물량을 정리하고 이 SMR이 본격적으로 현실화될 때 이 횡보 구간 거치면서 이 최대 거래량을 잡아먹는 이 부분이죠. 최대 거래량을 잡아먹는 압도적인 거래량으로 지금 얼마나 오르고 있습니까? 저는 이 종목이 500%? 아니 뭐 1000%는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 선점한다면 엔비디아, 뭐 애플 이런 거 부러울 거 없이 큰 수익 쌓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010-8675-5066이죠. 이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